부산MBC 새해 기획보도, 오늘은 정치편입니다. 2020년 올해 부산 지역 주요 현안 중 하나가 4월 15일에 치러지는 21대 총선입니다. 현역 의원 수로만 보면 자유한국당 11명, 민주당 6명, 그리고 새로운 보수당 1명인데요. 근데 어떤 모양으로든 이 구도가 크게 바뀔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보수 정치 세력이 독점하던 부산의 정치 지형은 지난 20대 총선부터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6석을 차지한 민주당은 이번 21대 총선에선 10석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과거로 후퇴할 것인지 아니면 미래로 나아갈 것인지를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그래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부산 발전, 부산 시민 행복이라는 최우선적 가치에 충실하게 선거를 준비하고.
반대로 한국당은 잃어버린 텃밭을 모두 되찾는 게 목표입니다. 조국 사태 이후 부산 여론도 나쁘진 않다는 판단이지만 문제는 보수 야권의 분열입니다.
통합이 제일 관건입니다. 이 4분 5일 되게 된다면은 집권 여당만 도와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보수가 통합을 해서 일단 내년 올해 참 총선에서 이 문재인 정권 심판하는 데서는 중지를 모아야 되지 않겠나.
한국당과 새보수당, 전진당의 통합 논의가 물밑에서 진행 중이지만 통합이 된다 해도 공천 과정에서 또 한 번 갈등은 불가피합니다. 정의당은 선거법 개정으로 부산 출신 첫 비례의원 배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당 득표가 10%를 넘는다면 가능한 그림입니다.
부산에서는 국회의석으로는 한 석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서 그동안 진보정당이 한 석도 갖지 못한 것을 이번에는 그걸 가질 수 있을까?
이번 총선에서 부산 분위기는 전국 판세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도 있지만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죠? PK가 사실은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 중에 하나다. 여기에서 이겨야 선거에서 이겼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또 관심 지역이기 때문에.
민주당은 인재영입, 한국당은 보수통합 여부, 정의당은 비례대표 득표율이 총선 성적표의 최대 변수인데 최근 거론되는 여야 유력 인물들의 부산 출마설까지 현실화된다면 다가올 부산 총선판은 한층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